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또 이 시간에는 십자가 보혈에 대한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최근에 기도가요, 하나님, 한국교회가 왜 이 지경까지 되었습니까? 왜 이렇게 교회가 무기력하고요? 집권자들이 시킨 대로 꼬박꼬박 잘 길들여졌습니까? 너무 힘이 없습니다. 욕만 얻어먹습니다. 어느 큰 교회의 주일학생이 주일학교 담임 목사님을 찾아왔어요. 담당 목사님 찾아왔어요. 창피해서 교회 안 나갈, 안 나갈랍니다. 그렇게 하는 학생들이 많대요. 전도, 전도 할 수 없습니다, 지금. 전도 예수 믿자고 교회 나오자고 말하기가 힘들 정도까지 되었습니다. 왜 이 지경까지 되었습니까? 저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복음의 핵심을 우리 목회자들이 잘 가르치고 가르친 대로 본을 보이고 보혈의 능력으로 살아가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십자가에서 내 생명 하나 살리려고 넓게 보면 모든 인류의 죄값을 대신 걸머지시고 흘리신 그 보혈이 내 것입니까? 내 삶의 현장에 나타납니까? 그런 사람 별로 많지 않습니다. 복음의 핵심은요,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이고요, 거기서 흘린 보혈입니다. 십자가 피입니다. 보혈이 내 것이 된 사람은요, 시시하게 쫓기면서 억눌려서 살아가지 않습니다. 다시 한 말씀드리면 우리 한국교회 목회자들이요, 복음의 핵심을 제대로 깨닫지 않고 또 가르치지도 않고 살아가지 않기 때문에 교인들까지도 무력, 무기력하게 힘없이 억압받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십자가 보혈을 속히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자가 보혈의 능력이 얼마나 큰 것인 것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잘 모르는데요, 악한 영은 잘 압니다. 사단과 마귀와 그 졸개들인 더럽고 악한 귀신들은요, 보혈의 능력이 엄청나게 잘합니다. 축사할 때 나타납니다. 축사하기 전에 우리 치유사역에서 축사는 마지막 과정입니다. 축사하기 전에 예수님 보혈로 뿌리고 바로 덮고 무장기도 하고 합니다. 보혈을 보혈로 덮습니다. 악한 영의 두목을 잡습니다. 두목을 잡아서 예수님을 고문합니다. 언제 들어갔냐? 이 사람 어떻게 괴롭혔냐? 이 집에 먹을 것이 있어? 물으면 없대요. 나가야 된대요.
그리고 귀신은요, 귀신같이 알거든요. 사람 성질대로 들었습니다. 성질이 고약하고요, 아주 독특한 사람은요, 그, 그 사람의 성질, 성격 그대로 들어있어요. 똑똑한 두목을 잡아서, 야, 다시 이, 이 사람 속에 들어갈 수 있어? 못 들어가. 왜 못 들어가? 네가 예수 피 뿌려놨잖아. 그래. 예수 피만 해도 벌벌벌 떱니다. 한 번은 말이죠, 제가 강의를 열심히 하는 가운데 서울에서 오신 권사님 얼굴도 예쁘고요, 단정하고요, 믿음도 좋고요, 맨 앞자리에 앉아가지고 강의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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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들여요. 제가 강의하다가요, 이 권사님 속에 더러운 영이, 악한 영이 있다 생각하고요, 갑자기요, 제가 뭐 의도적으로 한 거 아닙니다. 그 권사님을 가리키면서 왜 이때까지 안 나갔어? 그랬어요. 왜 이때까지 안 나갔냐고 이러니까요, 악한 영이 쏘인 악한 영이, 누가 나가라는 사람이 있어야 나가지. 누가 나가라는 사람이 있어야 나가지. 아무도 이 권사님, 신실하고 충성스러운 권사 속에 오랫동안 살아가고 있는 악한 영이요, 나가라는 사람이 없었어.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저주받은 영은 떠나가라라고 명령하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살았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억울합니까? 십자가 보혈은요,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당하고 있는 고통의 해답입니다. 모든 인생 문제의 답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요, 십자가 보혈입니다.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이고요, 모든 인류의 죄값을 사해 주시기 위해서 흘린 보혈입니다. 이 보혈을 빨리 체험하시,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래전에요, 부산의 고신측에 젊은 목사님이 오셨습니다. 우리는 매주 화요일 십자가 보혈을 체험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찬양을 이십 분 정도 십자가 보혈에 대한 찬양을 드리고요, 제가 한 이십오 분 정도 십자가의 깊은 의미와 보혈의 능력을 말씀을 전하고요, 십자가의 좋은 그림을, 큰 그림을 강대상 앞에 붙여놨어요. 그걸 보고요, 믿음의 연상법으로 보혈을 직접 가서 받아 마시게 합니다. 근데 그 목사님은 참 또 희한한 일이 벌어지네, 또 이건 뭐야 하고 이 팔짱 끼고 뒷짐지고 있었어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보혈 마신 사람들이 콜록콜록하고 기침을 하고 가래를 내뱉고 피를 토하는 모습 보고, 어? 이거 뭐야? 하고 자기도 해봤어요. 하니까 영이 반하고 나가더래요.
그래서 부산에 사시는 그 목사님은요, 바로 갔어요. 예배를, 예배 중에 문을 다 걸어잠가 못 나가게 하고요. 양촌 힐링센터 하는 그대로 하니까요, 악한 영들이 막 나가는 모습이 막 나타나가지고 지금은요, 아마 우리나라에 그만큼 보혈 사역을 잘하시는 분 많이 없을 겁니다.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 직접 십자가의 깊은 의미를 깨닫고 내 속에 있는 악한 영을 보혈의 능력과 예수님의 이름으로 쫓아내고 나면요, 여러분의 삶이 백 퍼센트 바뀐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의미를 깊게 깨달으시고 보혈을 꼭 체험할 수 있기 바랍니다. 이번 추석 때, 추석 때 여러분 꼭 한번 오시기 바랍니다. 이박 삼 일 한 번만 체험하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